불교 사회복지와 교육불사에 큰 발자취를 남긴 우리 시대의 수행자 혜성대종사의 영결식과 다비식이 엄수됐습니다. 많은 스님과 불자들이 스님의 마지막 가는 길을 지켜보면서 평생을 수행과 포교에 매진해온 대종사의 정신을 기렸습니다. 류기환 기자입니다.
한국 불교의 정화운동을 이끈 청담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60여 년 동안 한결같이 포교와 사회봉사, 전법교화를 위해 헌신해온 혜성대종사. 지난 25일 입적한 혜성 스님의 숨결이 곳곳에 남아있는 호국기도 참회도량 서울 도선사에서 영결식이 엄수됐습니다. 청담문도회장으로 치러진 영결식에는 조계종 원로회의 의장 세민스님과 총무원장 설정스님, 중앙종회의장 원행스님 등 종단 주요 인사들과 오랜 세월을 함께한 도반과 후학, 신도들이 자리했습니다.
불조 속박을 풀어 헤치고 오늘 아침에 나고 죽음이 없는 일꾸를 부르니 목마가 불 속에서 춤을 추고 바닥 없는 신발이 눈앞에 있네.
사부대중의 대원력인 정화불사를 완수하여 한국불교의 초석을 냈는데 헌신하셨습니다. 그 결과 종단은 청정수행가풍을 회복하고 대내적으로 대한불교의 기본 방침을 수립하여 21세기가 지향할 대한불교 조계종의 지침을 알려주셨습니다.
스님과 불자들은 혜성대종사를 보낸 슬픔 속에서도 스님의 생전 가르침을 받들어 더욱 열심히 수행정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사람을 키워야만이 미래가 있다는 인재불사의 발언 또한 이 자리에 있는 후학들이 마음 깊이 새겨 실천해 나갈 것입니다.
반목과 다툼이 있는 곳에는 화해와 웃음이 피게 했으며 이러한 일이 어려운 일이 있으면 먼저 솔선수범했고 원하는 사람에게는 무엇이든 아낌없이 베풀었습니다.
영결식에 이어 혜성 스님의 법구는 도선사 경내 연화대로 옮겨진 뒤 제자와 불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다비식이 봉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스님이 육신의 옷을 벗어던지는 순간을 함께하면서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혜성대종사는 불교의 최초의 복지법인 혜명복지원 초대 이사장을 지냈고 청담노인센터와 청담종합사회복지관 등을 잇따라 설립해 불교복지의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또 학교법인 청담학원을 설립하고 조계종의 승가 기본교육기관인 중앙승가대 학장을 지내는 등 교육과 인재불사에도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스님은 12.7 법난 당시 고문을 당하는 아픔을 딛고 교육과 포교에 매진해 이 시대의 참 수행자로 존경을 받아왔습니다. 혜성대종사는 비록 우리 곁을 떠났지만 스님의 생전 가르침은 한국 불교사에 지워지지 않는 공덕으로 남았습니다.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